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여러분, 오늘의 메뉴 소프 오믈렛인데, 소프 오믈렛. 자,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일단 피망, 감자, 양송이 버섯이랑 마늘, 계란 2개 있고요. 요거는 피자 치즈 있고, 양파 요만큼. 오케이. 자, 해봅시다. 일단 감자인데요. 자, 감자부터. 아, 이거 잘 되려나 모르겠네. 감자 싹은 여러분 조심해요. 조심해야 돼요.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있거든요. 솔라닌 맞나? 자, 감자 얇게 썰어주겠습니다. 얇게요. 뭐 어떤 분들은 뭐 껍질 까는 칼로다가 이걸 아예 그냥 슬라이스 해버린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소프인데. 자, 얇게 썰어 보겠습니다. 두껍다. 에이. 자, 눕혀서. 오케이, 여기까지. 뭐 얇은 거는 뭐 감자칩 정도? 뭐 이 정도. 자, 감자의 전분이 뭐 너무 많아요. 이거 일단 살짝 닦아줄게요. 전분이 너무 많으면 떡져버릴 수가 있어요. 이거를 감자 전분기를 살짝 빼줄게요. 색깔도 변해버리거든요, 이게. 감자가 색깔 변해버리면은 맛이 없어져요. 식감이 훅 떨어지죠. 먹고 싶은 생각이 확 떨어져요. 전분도 살짝 빼주도록 하고요. 자, 마늘 일단 한번, 좋아. 올리브오일에 마늘을 한번 살짝 익혀준 다음에 야채들을 볶아서 그렇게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올리브 오일 살짝 이 정도만. 자, 천천히 익혀주도록 하고요. 다른 재료 준비합시다. 피망. 자, 피망 요거 흰 부분 약간 쓴맛이 나기도 하고 별로 맛이 없는 부분이거든요. 요거 도려내도록 할게요.
자, 피망 이쁘게 썰려면은 요 동글동글한 모양이 나오도록 썰게요. 이렇게 요 방향으로 썰면은 이쁘게 썰리겠죠? 잘 안 썰리네. 자, 피망은 여러분 껍질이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칼질하다가 미끄러져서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안쪽으로다가 딱 잡아들고요. 아우, 아우, 아우. 마지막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요래. 자, 양파도 썰어봅시다. 오케이. 양파도 한쪽에 요래. 마늘이 맛있게 익고 있는데, 자, 열이 가는 부분에 올리브오일 한쪽에 몰아주고요. 요렇게 색깔을 내줍시다. 오케이, 양송이도 껍질 까고요. 자, 이렇게 껍질을 쭉쭉 깔습니다. 빼둘게요. 어차피 이따가 또 익을 거니까. 오메, 오메, 오메. 마늘 기름기 빠지게. 마늘 기름에다가 야채를 볶습니다. 야채를 볶아요. 자, 양파 먼저. 요래. 자, 양파 볶다가 여기다가 피망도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소금, 후추. 소금. 모든 야채에는, 모든 요리에는 간이 중요해요. 여기다가 후추 살짝. 너무 야채를 많이 익히지 마세요. 숨이 다 죽어버리게 되면 아삭아삭한 야채 씹는 맛이 없어요. 자, 이 정도로다가 불만 한 김 쐬 줬으면 다시 이쪽으로 빼주세요. 엄청나게 맛있는 마늘 기름으로다가 정말 맛있는 야채볶음이 완성됐어요. 이거를 지금 이대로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어. 반찬이야, 반찬. 여기서 이제 감자를 익혀줘야겠죠. 감자 물 빼고 올게요. 자, 감자 물기를 뺄 수 있는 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쭉 빼주시고요. 자, 감자를 넣어줍니다. 여기다 이제 올리브오일 조금 더 넣어줄게요. 여기다가도 소금, 후추 필수입니다. 필수. 필수. 소금, 후추도 이 정도 넣어주면 되고요. 자, 우리 양송이를 준비 아직 못했네요. 바빴네요.
양송이도 이쪽에 준비해서 자, 세팅해두고요. 자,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갈 때쯤 조금만 더 익혀줄게요. 조금 더 익혀줍시다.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졌다 싶을 때 계란을 투하할 거예요. 계란 두 개를 모자라겠는데? 세 개 해야겠는데? 계란 이쪽에 하나, 또 이쪽에 하나, 또 이쪽에 하나, 이렇게 세 개. 자, 쉽게 얘기하면 이 감자랑 계란이 피자 도우가 되는 거죠. 피자 도우가 되는 거예요. 도우. 피자 도우가 되는 거고. 근데 잠깐만, 나쵸오믈렛에 우리 육류가 전혀 안 들어갔었나? 자, 터트려서 일단 뭐 원형을 잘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양 사이드에 너무 얇게 된 부분이 있으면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 부분 탈 수 있습니다. 자, 계란 지금 옆에서 천천히 익히고, 자, 베이컨 볶을게요. 어우, 딱딱해. 어우, 딱딱해. 자, 이컨이 살짝 볶아줍니다. 자, 베이컨. 우리 이컨이 맛있게 살짝 볶아줍니다. 오케이. 자, 이제 계란을 다시 소환을 합니다. 도우가 된 거죠. 자, 너무 세게 하지 않고 한 3단 정도 불에서. 자, 이 정도 계란 익었어. 계란 익은 상태야. 여기다가 뭘 해주냐? 피자 스멜 듬뿍 나게. 자, 베이컨 일단 이쪽에 한쪽에다 빼놓고요. 피자 스멜 듬뿍 나게 우린 토마토 소스를 넣죠. 방송에서 케찹을 넣었어. 왜냐? 거기는 싸게 만들어야 되거든. 저렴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집에 있는 거 썼어. 돈도 안 들었어. 오히려 케찹 사려면 돈이 들어가. 그냥 집에 있는 토마토 소스 이런 거. 다들 집에 토마토 소스 프레스콘 다 있잖아. 그죠? 케찹 사려면 돈 들어. 이건 집에 있는 거니까 공짜로 하는 거야. 그지? 이렇게 토마토 소스, 토마토 이렇게 송송송송 송송송송. 자, 계란이 살짝 덜 익어서 지금 펴기가 약간 애매한 상황인데 그러거나 말거나 펴봅니다. 뭐 계란 노른자랑 지금 뭐 토마토 소스랑 섞이고 있는데 뭐 이것도 뭐 깊은 맛을 내줄 것 같기는 해. 요 위에다가 토핑을 얹을게. 자, 약한 불에. 자, 먼저 깔아야 될 거 육류. 자, 베이컨들.
이컨이 동생 먼저. 투하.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들어가. 해칠 거지만. 너의 숙명 이걸 뭐 어떡하겠냐. 자, 야채도 이렇게 부슬부슬. 이건 피자지. 피자 스멜 듬뿍 나죠. 자, 이렇게. 자, 야채들 듬뿍, 듬뿍, 듬뿍. 다 넣어, 다 넣어. 그냥 무모하게 넣어, 그냥. 망설이지 마. 자, 그 위에 버섯도 이렇게 익혀줍니다. 이걸 오븐에 넣으면 어떨까? 난 이런 생각을 한번 살짝 해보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 드나? 버섯은 금방 익을 거기 때문에 굳이 익히지 않았어요. 근데 살짝 걱정이 되긴 하네. 오븐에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는데. 일단은 뭐 집에서 해 먹을 때는 이걸 한번 볶아서 얹어주면은 뭐 무난하게, 무난하게. 우리 하이라이트 마늘인데 마늘은 지금 넣으면 안 돼. 일단 여기다가 피자 치즈를 얹어준 다음에 피자 치즈 뭉친 걸 좀 부셔주고요. 이쯤에서 마늘 포인트 마늘 이렇게 살짝 살짝 넣어주고요. 오케이, 여기다 마무리로다가 약간 마늘이 파묻힌 듯, 그렇지만 너무 파묻혀서 마늘이 안 보이지는 않게 해야 돼요. 마늘 자존심이 있죠. 살짝 보여주게. 자, 우리 할 일 다 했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이걸 뚜껑을 살짝 덮고 기다려봅시다. 더 맛있게 먹으려면 오븐에 넣으면 되는데 넣을까 말까? 여러분의 초이스. 나는 그냥 그대로 갈게. 여러분들이 초이스 하는 대로 갈게. 1번 오븐에 넣자. 2번 그대로 그대로 굽자. 1번이 압도적으로 맞네요. 자, 오븐 예열합니다. 여기다가 옮길게요. 자, 갑니다. 한 방에. 우와! 우! 자, 이 상태로다가 오븐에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된 나쵸오믈렛 소프 버전. 아이고, 불 끄고요. 요대로다가 오븐에 넣을 거예요. 자, 어차피 위에, 우리 밑에 다 익은 재료죠? 다 익은 재료, 버섯만 살짝 익고 치즈만 살짝 녹으면 돼. 그러니까 센 불에 넣을게요. 조금만 더, 한 37초? 37초 정도만 조금만 더 익혀보자. 37초 정도만 더 익혀봅시다. 오늘 귀염 폭발. 카프리썬이 귀여워요? 이거 엄청난 음료인데 이게? 이게 초딩들만 먹는 그런 음료가 아니에요. 또 빨대를 한번, 빨대가 붙어있어. 요즘 빨대 붙어있는 음료가 얼마나 있는 줄 알아요? 에? 요 구멍에다가 뾰족한 데로 해야 돼. 여기 뭉툭한 데로 하게 되면은 먹을 때 찔려서 아파. 요 뾰족한 데로다가 해갖고 이렇게 쏙.
내가 힘이 센가? 자, 빨대가 날카로웠던 걸로 이렇게 콕 찍어갖고 비주얼 보소. 자, 이거 이렇게 싹 옮겨서 이 상태로 먹을 수 없죠. 이것도 옮겨줘야 되잖아. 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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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오케이, 좋았어. 파전 썰듯이 한번 썰어볼게요. 자, 완성. 자, 소프 오믈렛입니다. 소프 오믈렛.